너한테 밀려서 못 간 거잖아.
<laughs> 쟤 죽여, 쟤 죽여.
너한테 밀려서.
올라오지도 못하게 해, 저 새끼. <laughs> 저 새끼 올라오지도 못하게 해. Let's go.
야, 라초코 백너울이에요.
빨래.
저는 꾸알라입니다.
저는 노단비입니다.
바보 셋이서 하는 체인, 체인 더 백룸.
야, 야.
오씨, 오씨, 오씨.
<laughs>
야, 뒤돌아.
우씨, <laughs> 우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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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씨,
야, 감도, 야, 감도 난리 났는데?
야, 야, 야.
<laughs> 우씨, 우씨.
찰싹, 찰싹, 찰싹.
<laughs>
<laughs>
아, 진짜 폭력적이야, 너.
너도 똑같아. 지금 눈에 안광도 없고.
<laughs>
아우, 아파.
가자.
야, 심장 소리 들려.
아, 야,
심장 소리 들려. 아! 야! 일자로 서서 똑바로 걸어.
가자.
야, 이거.
이로 하고 너가 천천히 움직여.
알았어.
야, 노담이 너가 앞장설래?
응, 가자.
난 가운데로 끌려다닐 수밖에 없어.
야, 가자니까 왜 이렇게 천천히 쫓아와.
야, 화살표대로. 야, 화살표대로 가야지 왜
내가 밀리잖아.
자자.
반대로 가, 바보야.
그래.
<laughs> 야, 체인이 진짜 짧다, 이거.
요란하다, 요란해.
가자.
체인이 너무 짧아.
근데 뭘 하는 거야? 그냥, 그냥 탈출만 하면 되는 거야?
어, 탈출해야지.
백룸이니까 탈출 아니야?
오, 오.
야, 야, 뭐 있어, 뭐 있어, 뭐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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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도망가. 어떻게 도망가? 이거 뛰, 어떻게 뛰어?
<laughs>
시프트, 시프트.
<laughs>
<laughs>
개웃기네.
아, 개무서워, 깜짝아.
아!
<laughs> 아, 지 혼자 가면 다냐고!
<laughs> 야, 야, 이거 맞아?
뭐라고?
아.
싫어.
야, 저게 화살표다. 저게, 여기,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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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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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왜 그러는 거야?
야, 가, 가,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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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빨리 가자. 옆에 토끼 있어. 옆에 토끼 있어.
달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아,
어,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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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checkpoint,
어, 나이스,
가자, 가자.
checkpoint.
나이스.
눌러.
오, 된 거야?
오, good.
야, 근데 방이 두 개야.
가자.
왼쪽 go.
초록색 가자, 초록색. 그래, 그래.
너의 색으로.
청, 청테이프 방 같아.
그래.
뭐냐, 이거?
왜? 뭔데?
전기톱이 있는데?
에? 아, 여기 찌는 건가 보다.
너, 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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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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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clears throat>
야, 얘는 빠른데? 얘는 빠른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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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잖아.
<laughs>
아, 이거 한 명 죽으면 도로마고 보구나.
아니, 점프를 해야지.
그래, 바보야.
야, 네가 해봐.
점프를 해야지.
<laughs>
<laughs> 야, 파란 데 가볼까?
아!
<laughs> 파란 데 가보자.
개웃기나. 똑같은 거 아니야?
오, 계단인데?
몰라.
둘 중에 하나 골라서 가라는 건가 봐.
어.
오, 여기가 더 쉬운 느낌. 야, 저 빨간 선 뭐냐?
아닐 수도 있어. 아닐 수도 있어.
야, 이거, 이거 밟으면 안 될 것 같지 않아? 아닌가?
어, 점프해.
결국 점프맵인 거 똑같아. 아!
야, 씨. 야, 야, 올라와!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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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올라와!
땡겨, 땡겨, 땡겨,
올라와!
땡겨. 아, 나이스.
땡겨. 나를 땡겨, 땡겨, 땡겨.
아!
오케이.
아, 올라왔어?
야, 같이, 같이 점프하자.
오케이, 오케이.
여기 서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하나, 아.
셋 하면 가는 거야? 하나, 둘, 셋.
<laughs> 담비야.
아, 저, <laughs> 야, 당겨, 바보야. 하나, 둘, 셋.
셋.
야, 이거 쉬프트 누르고 뛰어야 되네.
어. 그래, 그래. 몰랐어.
하나, 둘, 셋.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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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진짜 노단비 셋 하면 가라고.
<laughs>
<laughs>
<laughs> 아, 뛰는 줄 알았지.
아, 나 왜 저래. 자.
아, 다시. 야, 좀 이거 도움닫기 필요하다. 멀다 좀.
아, 알았어, 알았어.
일로 와. 여기서 달리면서 시작하는 거야, 알았지?
알았어, 알았어.
하나, 둘, 셋.
아! <laughs>
아, 이게 뭐야?
하나, 둘, 셋.
야, 우리 여기 옆으로 내려가서 하면 안 돼?
Good.
여기 절대 못 넘을 것 같은데? 우리 여기 옆에 떨어지자. 어때?
어, 좋아. 하나, 둘, 셋.
여기, 여기.
오.
네, 좋다, 좋다. 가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조, 조, 조심, 조심해.
어. 오케이.
하나, 둘, 셋.
오,
오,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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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서 나오는 거 아니야?
야, 뭔 소리.
어?
뭐야, 저게.
야, 저 뭐야, 저거?
아, 개징그러워.
야, 우리 담비가, 담비가 앞장서기로 했잖아.
아, 싫어. 백노을 가.
나 중간이라서 난 절대 못 가거든.
빨라 가.
<laughs> 야, 담배야, 니가 가야지.
내가 먼저 가면 너희도 빨리 와야 되거든.
아, 너 먼저 가면 우리 빨리 갈게.
빨리 가, 담비야.
달려와야 돼. 그럼 셋 하면 달려.
어.
오케이.
하나, 둘, 셋.
어씨, 깜짝이야.
뭔, 뭐, 뭐.
와, 기차다. 아씨. 야, 왜 후려치는데?
아, 아, 아,
오씨.
<laughs> 우시, 우시,
아,
오씨,
우시,
아,
오씨, 오씨,
우시,
우씨, 우씨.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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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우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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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시.
가자, 가자.
응. 야, 이거 빨리 지나가기 그거네.
얘가 길 건너 친구들 아니야?
아,
그니까.
지금!
오케이.
어, 나이스.
지금, 어, 지금, 지, 지, <laughs> 지금!
지금! 어?
야, 개빨라.
지금!
가, 가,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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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꾸알라!
아, 꼬알라 딱 맞춰 쫓아와야지.
야! <laughs> 너네가 길을 안 비킨 거잖아.
야, 직진하면 되는데 길을 비킬 일이 뭐가 있어.
야, 뒤로 가, 바보야. 길, 온통이 길인데.
뒤로 가면 튀는데. <laughs>
지금.
지금.
야, 지금은 아니지! <laughs> 지금.
아, 야, 고민이 손.
그럼 아니라고 말했어야지.
아니, 이미 출발해놓고 뭔.
때려.
<laughs> 미친.
그럼 아니라고 말을 했어야지.
이미 출발해놓고 무슨 소리야. <laughs> 딱 봐도 아니구만.
아니, 야, 때려서 칠 뻔했잖아.
<laughs>
가자.
예.
아, 개웃기네. 마지막이 제일 어렵네.
하나, 둘, 셋, 넷, 지금.
어.
이건 좀, 안 돼! 야, 이 바보야!
아, 아니, 노담배 좀 조심 좀 하라고.
<laughs>
쫄, 철썩, 철썩.
그러니까, 조심 좀 하라고.
<laughs> 법칙을 알아냈어.
하나, 둘, 셋, 넷. 가자.
아, 나이스!
어, 뭐야, 여기는?
이거 뭐예요?
문 열어.
와!
어!
아, 깜짝아.
깜짝이야.
뭐야? 눈알이다.
아씨, 체크포인트 눌렀는데 뺨을 때려서 뭐 어떡해요.
<laughs> 뺨 아니라 등짝 때렸는데요.
아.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거네.
이거 또 점프야?
야? <laughs>
아, 야, 뭐하냐.
몰라요. 전 끌려갔어요.
아, 뭐.
가자.
<laughs> 바로 올 줄 알고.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점프! 하나, 둘, 셋. <laughs> 와우.
아!
하나. 야, 자, 자, 잠깐, 잠깐만. 저거는 점프 두 번 해야겠다. 지금 가자. 점프하고 여기에서 한 번 더 점프하고 달, 아. <laughs>
아, 담비야.
에.
<laughs>
잘 알려줬어야지, 타이밍을.
에. 하나, 둘, 셋.
어, 뭐?
하나, 하나, 둘, 셋.
야야야야.
하나.
아야, 잠깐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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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제발.
<laughs> 가자. 이대로 쭉 가. 이대로 쭉. 멈추지 마. 그래, 여기가 더 쉽다니까.
어, 나이스.
이거 지나가자마자 가야 될 것 같은데 다음 턴에 가자. 지금, 지금.
어.
이 미친놈아.
아니, 씨.
<laughs>
가자매.
그 턴 아니라고. 셋 하면 가는 거야.
안 될 것 같은데? 나 막힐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가자.
아니, 안 될 것 같다니까.
에, 끓여,
됐네.
되잖아. 야, 백, 백널 뭐야, 이거.
끓어, 끓어, 끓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가자.
아, 이게 맞다고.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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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땡겨, 땡겨,
됐다,
살렸어, 살렸어.
땡겨.
됐다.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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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아, 제발.
안 돼!
그냥 끌려다니는 것 같은데.
내 말이.
하나, 둘.
아니, 하나 둘이잖아.
<laughs> 미친놈.
어쨌든 맞죠? <laughs>
<laughs> 진짜 개,
<laughs>
개킹만.
지금!
야, 야, 야!
짜증나. 아, 니 혼자 가지 말라고. <laughs> 지금!
아니야! <laughs> 제발.
<laughs> 하나, 둘, 셋. <laughs>
어, 뭐하냐.
아, 이 뭐야.
너한테 밀려서 못 간 거잖아. 너한테 밀려서 못 간 거잖아.
아니, 네가 뛰라며. 나는 타이밍 맞춰서 뛰었어. 네가 타이밍 놓친 니 탓, 니 탓, 니 탓, 니 탓.
<laughs>
아, 진짜.
어, 진짜.
진짜 상종하기 싫다, 진짜.
<laughs>
뭔데? 눈치 없이 껴가지고 뭐라고 하는 거야?
<laughs>
너도 떨어져 그냥.
가자.
가자.
다음 수평 때 갑니다.
네.
아, 저.
아, 진짜.
간다고 했잖아요.
지랄, 진짜. 지랄. <laughs>
열받는다, 진짜.
지금!
아, 지마.
아니야, 지금! <laughs>
아니, 각을 좀 딱 보란 말이야.
아니, 지 혼자 보고 지 혼자 가면 어떡하냐고.
야, 패, 패.
수평이 될 때 뛰란 말이야. 수평이 될 때.
<laughs> 아, 얘구나.
수평 몰라?
아, 진짜 가자, 가자.
아, 진짜. 아, 아씨.
뭘 봐, 자꾸. <laughs>
씨, 죽어, 그냥. 죽어. 왜 깨, 깨지 마. 죽어.
아니, 얘 뒤통수가 너무 때리고 싶게 생겼어, 진짜로.
아, 제발 좀.
<laughs> 알았어, 알았어.
제발 좀.
갈게, 갈게, 갈게.
아,
나.
갈게, 갈게. 어.
하나, 둘, 셋.
<laughs>
야, 야, 누가 이렇게 뒤에서 땡겨. 다 올라온 거 맞아?
어, 어, 왔어.
못 날라왔잖아.
왔어, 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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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수평이 되면 뛰는 거야.
알았어, 알았어.
어,
이거, 이때, 이때.
어,
그래, 그래.
어, nice, nice, nice.
어, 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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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 씨.
됐지? 됐지?
아, 땡겨줘. 뭐가 됐지야.
어,
오케이, 오케이.
아, 됐다.
됐어?
오케이, 오케이.
다 했지? 어,
응.
이거 다음에 돌아올 때 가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마지막, 마지막, 제발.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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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니야, 제발, 지금! <laughs> 진짜 백나올, 진짜. 아, 백나올한테 이끌려서 뛴 내가 너무 미워.
<laughs>
아, 뭐하냐.
으.
아니, 나는 왜. 아, 뭐하냐고!
<laughs>
<laughs> 아, 미칠 것 같아. 가자, 가자.
야, 네 다리 힘이 약해서 백너울이랑 딸려가는 걸 어떡하라고.
너, 너, 이 새끼.
<laughs>
너, 이 새끼.
아, 잠시만.
너 쟤 죽여, 쟤 죽여. 올라오지도 못하게 해, 저 새끼. 저 새끼 올라오지도 못하게 해, 이 새끼.
그럼 나 달고 뛰어다녀 보든가. 너네가 갈 수 있을 것 같아?
죽어, 죽어. 그냥 죽어!
<laughs>
<laughs> 죽어!
<laughs>
올라오지도 마, 죽어!
안 죽죠? 안 죽죠?
<laughs>
나 없으면 탈출 못하죠?
죽어, 임마!
아, 진짜 개웃기다. <laughs>
<laughs> 좋아, 좋아.
얘도 한번 넘겨. 그리고 다음 수평에 가.
어, 이, 이, 이번에 가는 거지?
<laughs> 나이스!
됐다. 드디어.
와, 지옥 같았다.
<laughs>
고난의 고난이구만.
셋 하면은 가자.
하나, 둘, 셋.
아!
어, 자. <laughs>
에반디? <laughs>
<laughs>
뭐야. 이 정도면 그냥 돌진하는 거예요.
오케이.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지나가면 되는 거야. 침착하게.
이거 하나 둘 셋 하면 뛰고 뛰어가야 될 것 같은데?
어, 하나, 둘, 셋.
에반데? 아니.
이렇게?
<laughs> 아니, 내가 뛰기도 전에 죽어있어, 애들이. <laughs> 왜 그러는 거야? 야, 급발진 그만하라고.
<laughs> 하나, 둘, 셋.
<laughs>
<laughs> 하나, 둘, 셋.
<laughs>
야, 야, 침착해. 아니.
<laughs>
침착하래매. 누구보다 침착했어 우리는.
아니, 당신, 당신들이 땡긴 거잖아요.
몰라 몰라 뒷상황 몰라 몰라. 알아서 쫓아오란 말이야. <laughs>
뭐야, 어떻게 죽은 거야?
뭐야? 어디서 죽은 거야 얘?
지금 뭔가 줄이 꼬였나 봐. 아, 내가 가운데 이어야 되지? 어머.
아니 거기서 서 있으면 어떡해.
왜 니, 니들 맘대로 걸어간대?
아니 당연히 위에서 내려오니까 피해야지 바보야.
아니, 거기 걸어가야 되는 거 맞잖아.
지가 피해놓고.
<laughs>
<laughs> 가자.
아, 진짜 개웃기네.
응. 야, 한 명 죽더라도 달려가서 체크포인트 눌러, 알았지?
한 명 죽으면 끝나는데 어떻게 눌러?
하나, 둘, 셋.
아, 나이스!
아싸.
휴.
와, 숨 죽였다, 진짜로. 이건 뭐냐?
야, 이건 의외로 쉬울 것 같아.
하.
그냥 폭탄 피해서 달려가면 되는 것 같은데? 뛰어. 알아서 피해.
그래, 가. 가, 가, 가.
미친놈 아니야?
알아서 피하라고 했잖아. <laughs>
쉬운 일이 아니야.
튕겨지는 것도.
일단 여기까지 와. <laughs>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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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Nice, nice, nice. 이건 뭘까?
야야 이거 건들면 안 될 것 같아. 건들지 마.
건드리지 마, 건드리지 마. 가자, 가자, 가자.
어?
아, 이거 던져가지고 저기 넘겨야 되나 봐. 내가 해볼게. 아!
아, 에바야! 에바야. 여기부터 하는 거 진짜 에바야. 진짜 개에바야.
<laughs> 야 폭탄 잡자마자 불 붙어.
아, 너무 무서웠어. 야, 뭔지 알 것 같아. 뭔지 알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가자, 가자.
야 그리고 저 위에 붙어있는 거 저거 지도 같지 않냐?
아, 한번 보고 가야 되나?
야 왼쪽으로 쭉 갔다가 오른쪽으로 가면 되네.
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면 돼, 가면 돼. 야, 너가 한번 해볼래? 근데 제가 벽 맞고 튕겨져 나오거든?
야야야.
그래서 터지는 시점에 던져야 돼. <laughs>
야야야야 너라 너가 해봐.
내가? 알았어.
<laughs> 야, 담비 대가리를 맞추면 어떡해.
아파.
<laughs>
아파. 아프다고. 아파.
어, 됐다, 됐다.
오, 나이스.
Nice, nice, nice.
어, 잘 던졌는데?
아씨. 잠깐만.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뭔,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뭔
뭔 소리야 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소리야, 뭔 소리야.
소리야. 저거 뭐야?
뭐야, 뭐야. 존나 놀랐네, 깜짝아.
봤어?
이거 무슨.
위에 뭐 지, 지네 같은 거.
야, 나 알 것 같아. 기다려봐. 일, 이, 삼, 사, 오, 육. 아, 씨발.
씨.
너무 오래 세셨잖아요. 야, 아무리 생각해도 폭탄이 육 초, 육 초 동안 안 터지는 거 이상하잖아.
아, 육 초였는데 분명히. <laughs> 아, 분명히 육 초였는데 내 기준. 이상하다.
한 사 초인 것 같아.
일, 이, 삼, 사. 오!
오.
그래, 딱 사 초잖아. 직진, 직진. <laughs> 아, 얘 그냥 폭탄만 터트리고 가네.
어, 어, 어. 좋아, 좋아. 이쪽이지?
아니야, 아니야.
이쪽이야?
직진, 직진.
여기야, 여기?
응.
일, 이, 삼, 사. 오.
오.
여기, 여기도.
이렇게. 일, 이, 삼, 사. 하!
까비.
됐다, 됐다.
응. 다시. 일, 이, 삼, 사.
야, 야, 저기 혼자서 막 터져. 저기 조금 이따 가자. 터지고 나서.
아, 저렇게 공중으로.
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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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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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에, 나오라, 나오라!
아니.
아니! 뒤에서 땡기면 어떻게 지나가자고 했잖아!
아니, 폭탄이 날라왔다고.
<laughs> 아니, 폭탄이
폭탄이 날라왔다고.
옆에 길이
폭탄이.
날라왔는데.
있다고, 옆에!
폭탄이
니만 알잖아, 니만
옆에 길이 있다고, 옆에!
날라왔다고.
알잖아. 너만 아는 걸 우리한테 뭐
아니,
너만 한다고. 우리
어쩌라고.
그동안 계속 지나온 길인데 왜 길은 모르냐고!
뒤에서 안 보인다고. 우리는 안
그래, 안
길을
보인다고.
보인다고. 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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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저지랄,
외우라고!
우리 니한테 가려서 안 보인다고.
또 저지랄. <laughs>
길을 외우라고!
<laughs>
존나 무시해. 앞으로만 달리는 거야.
나 체력이 없어.
아, 적당히 떨궈, 이 미친놈아!
어디로 가야 되는데?
떨궜다, 떨궜다.
이쪽 아닌가?
어, 됐다. 체크포인트다.
휴.
와, 미쳤다.
길 잘 찾지요?
야, 잘했다, 잘했다.
아.
뭐냐? 끄자.
<laughs> 와, 와, 씨.
<laughs>
끄자. 얘들아, 오늘 재밌었어.
<laughs>
이거 체인드 투게더잖아. 우리 게임 잘못 샀나 보다. <laughs>
야, 체인드 투게더보다 심한 것 같아. <laughs> 체인드 인 더 백룸 게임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In the backroom.
왜냐면 앞이 깜깜하거든요.
하늘을 보세요.
<laughs> 이거 깼다가 우정도 아작날 것 같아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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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감사합니다.
빠빠이.